언니들, 저는 이제 씻겠습니다. 오늘 오빠가 섬에 들어가가지고 조금 챙겨줄 것들이 많아요. 아까 향신님 댓글 보고 저도 베라베 발랐거든요. 아이소라인 그거 떼어내고. 근데 피부 확실히 반짝반짝하니 좋아. 고주파 돌리면. 근데도 저는 요새 하나 더 있지롱. 코스모스 팩으로 세수를, 샤워를 하고 나가겠습니다. 진짜 덥다. 우리 아직 에어컨 안 틀었거든요. 이제 에어컨 켜야 될 때가 온 것 같아. 작년 섬에서는 칠월 달부터 킨 것 같거든? 근데 확실히 빨리 켜야 되나 봐. 이렇게. 그냥 오늘은 이렇게 올려놓고 흡수 싹 시키고 간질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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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럽니다, 언니들. 근데 코스모스 팩이 지금 코스모스 클렌징이 아직도 지금까지도 언니들이 계속 재구매가 되시는 이유가 있어요, 언니들. 왜냐면 나도 써봐도 나도 계속 이렇게 쓰거든. 떨어지면 안 돼가지고 항상 여유분을 갖다 놔요, 집에다가. 코스모스 클렌징은 안 쓰면 안 될 제품, 그런 제품. 아시겠나요? 마이셀 아까 전에 본사 전화 왔더라고. 아, 대표님 미렌 오늘 보냈어요 이러더라고요. 제가 공구 전에 미리 상품을 준비해놨습니다. 왜냐면 나도 없어요, 언니들. 저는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이번에 저 공구 때 열 박스, 열 박스 쟁기고 저희 신혼님은 다섯 박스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버글버글 버글버글 하면서 이게 사라져. 안으로 들어간다. 그래서 아, 간지러워. 간지러워 미쳐버릴 것 같아. 막 이렇게 문대고 싶어. 근데 이렇게 한번 하면은 또 좋아요, 언니들. 아시겠죠? 그래서 가끔은 막 너무 문대지 말고 이렇게 씻어주세요. 만약에 이렇게 문대주세요. 이 마이셀은 미리 선주문 하신 언니들이 있어. 근데 어쩌요. 주소공 런칭인데 온라인 최초 가격이라서 그냥 말했어요. 가격 비공개로 가니까 어, 그냥 선주문 미리 하신 언니들 급하니까 먼저 보내주겠다라고. 어, 그래가지고 아마 내일 물건이 도착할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사용을 하시냐. 처음에 딱 봤, 봤잖아. 그럼 내가 이번에는 얘 하나 수량 몇 세트 상관없이 제가 이거 한 세트 다 챙겨드릴 거예요, 언니들. 그러니까는 삼십오만 원에 팔아야 마진을 보지. 근데 처음 하는 거니까 제가 이렇게 선물을 다 챙겨서 드릴 겁니다. 근데 진짜로 언니들 이걸로 세정제로 밑에를 깨끗하게 청결하게 씻으시고 마이존 케어 마이셀로 이렇게 돼 있어. 박스에 딱 들어있어요. 박스에 들어있거든. 이렇게 들어있어. 그러면은 이렇게 딱 돼 있단 말이에요. 이거를 딱 빼셔가지고 여기를 뚜껑을 딱 빼. 그래서 안에다가 딱 누워서, 누우셔가지고 넣는 게 더 좋더라. 나는 누워서 사용을 하시고, 누워서 넣으신 다음에 한 십 분 정도 누워 계셔, 누워 계셔 주세요. 그러니까 저녁에 넣는 게 좋겠죠, 언니들? 저녁에 넣는 게 좋습니다. 저녁에 넣는 걸로 추천드려요, 언니들. 아시겠죠? 저녁에 거품 이렇게 사라지죠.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저녁에 누우셔가지고 넣-, 넣으시는 거 추천드리고, 세정제는 꼭 사용해주세요. 그리고 십사 세 이상의 딸, 따님분이 있으신 언니들은 같이 사용을 하셔도 좋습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말씀드렸죠? 저는 이렇게 다리 한쪽으로 올리고 이렇게 뿌려요. 근데 직접 대고 제가 뿌려봤는데도 따가움이 전혀 없고 자극이 없어. 그리고 여기에 피톤치드가 함량이 돼 있어가지고 되게 밑에도 진정 효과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언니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일단은 받으셔가지고 얘네로 이렇게 국물 관리를 해보십시오. 진짜 너무 좋습니다, 언니들. 알겠죠? 선크림도 필수로 발라. 이렇게 해서 사라지지. 이렇게, 아, 간지러워. 여기가 너무 간지러웠어. 이렇게. 이렇게. 코스모스 하면서, 코스모스 폼 쓰면서, 그 다음에 고주파 돌리면서, 그 다음에 제품 잘 바르면서, 물을 묻히면 짠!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진짜 이거 한 번 쓰면 멈출 수 없는 폼이에요, 언니들. 아시겠죠? 저는 이제 샤워를 하고 사무실로 나가서 일을 봐야겠습니다. 김밥 너무 많이 먹나 봐. 이렇게.